라이스페이퍼 계란 피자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우선 팬을 달궈줄 거예요. 어느 정도 팬이 달궈졌으면 라이스페이퍼를 앞뒤로 구워줄게요. 은은한 불에 앞뒤로 구워주겠습니다. 조금 더 바삭하게 해주는 거. 그리고 다음으로는 달걀을 위에다 풀어줄 거예요. 그리고 그 위에 아까 잘랐던 햄, 양파, 그리고 파, 피자 치즈, 슈레드 치즈도 올려주고 스리라차 소스도 뿌려줄게요. 다 됐으면 반으로 접어줄 건데, 어, 안 돼! 계란이 들어가 있어서 맛이 되게 담백하면서 든든한 느낌이 듭니다.
예전에 홍대 그 곱창거리 입구 쪽에서도 팔았던 것 같은데. 음, 전병? 전병인가?
양파 많이 넣으니까 맛있더라고. 오, 맛있는 팥까지.
오늘은 이거 먹고 좀 밀려있는 편집을 유튜브도 진짜 부지런해야지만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속에 좀 치즈랑 토핑을 좀 많이 넣고 약한 불에서 은은하게 하니까 속에 있는 게 다 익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다음엔 여기에다가 옥수수 캔 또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갈릭 디핑 소스? 그런 걸 위에다 뿌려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